네, 안녕하세요. 윤루트입니다. 이번에 패치 노트 이십육 점 이 gunplay 밸런스 그리고 신규 팀 데스매치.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건 일단 gunplay 밸런스에 관련된 내용을 좀 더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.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이번에 gunplay 밸런스 내용은 어그랑 그리고 드라구노프, 이번에 새로 나왔던 신총이죠. 거리가 가까우면은 머리를 한 발에 딱 쐈을 때 저격총 마냥 한 방에 누울 수 있는. 그리고 어그 성능이 조정됐어요. 수평 반동 증가, 수직 반동 증가, 결국에는 하향이 됐습니다. 또 그리고 드라구노프 알피엠 증가, 백오십에서 백팔십으로 증가, 반동 회복도 증가. 자, 드라구노프는 상향이 됐고 어그는 하향이 됐어요. 그러면은 어그는 이제 팔 거 다 팔았다, 드라구노프는 이제 시작이다. 네, 뭐 그렇게밖에 안 보이네요, 뭔가. 네, 개발자 코멘트 한번 봅시다. 어그의 알피엠을 조정을 했었죠. 저번에도 하향을 했었어요. 근데 승률 지표를 관찰한 결과 오십삼 점 삼 승률에서 오십삼 감소하긴 했는데 거의 동일한 수준이다. 저도 저번에 사용을 해보면서 이거 알피엠이 떨어져 봤자 똑같은데요? 여러분 그냥 별 차이 없어요 라고 얘기했었었는데, 어그가 파마스 그로자와 같은 보급한 무기를 제외하고는 여전히 에이알군에서 가장 높음, 추가 조정이 필요하다고 판단. 그래서 어그의 특색을 유지하면서 반동 증가, 교전의 안정성을 감소했습니다. 결국에는 하향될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스킨도 많이 빨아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버릴 때가 되긴 했죠, 어그가. 네, 그리고 드라구노프는 사용성을 개선. 근데 이거 개선하긴 했어야 됐는데 배틀그라운드 그 e스포츠 하는 거 보면은 프로들이 정말 많이 쓰거든요. 드라구노프가 정말 좋아요. 어느 정도 거리가 가까운 상태에서 머리를 한 방에 딱 쐈을 때 바로 기절하잖아요. 그게 굉장히 크거든요. 근데 그거를 더 상향시키겠다, 알피엠을 더 증가시키고 반동 회복을 조정하겠다, 더 안정적으로 가겠다라고 한다는 거는 이제 드라구노프도 어느 정도 이제 스킨 장사를 좀 해야 되며, 그리고 어느 정도 신총이니까 좀 사람들이 좀 사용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, 뭐 전체적인 그런 거죠. 그래서 보다 자세한 의도는 라이브를 통해 공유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좀 이따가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팀 데스매치 신규 맵 필라 주둔지 해가지고 모시기가 나왔는데 뭐 그냥 뭐 그냥 맵이에요. 뭔가 콜 오브 듀티 같은 맵이네요. 이번 패치는 사실 총기 밸런스 관련된 내용이었고, 그 다음에 다뤄볼 내용이 이제 전지적 배그 시점 에피소드 투 라이브 방송을 십일월 삼일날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. 이번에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anti-cheat lead 김상환님까지 와서 anti-cheat에 관련된 내용을 하려고 합니다. 이십삼 년 개발 회고, 총기 밸런스, 전술 장비, 맵 로테이션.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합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차라리 다음에 나올 총기는 어떤 식으로 나올까, 전술 장비 말고 추가적으로 재밌는 장비가 추가된다면 어떤 게 추가될지, 그런 게 사실 라이브 소통의 참맛이 아닐까 싶은데, 맵 로테이션? 그냥 이번에 나오는 신map에 관련된 내용을 하면 안 돼요?
중국 맵? 잘 모르겠어요. 예, 이거 아젠다 내용을 좀 잘못 설정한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만 그래도 펍지가 알아서 잘 준비를 해주겠죠? 이 부는 정말 무거운 이야기인데 anti-cheat, 불법 프로그램 사용자에 대한 대응. 벌써 무서워요. 저는 유저들이 무슨 말 할지도 대충 예상이 가고 펍지가 무슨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떻게 변명하고 이야기할지도 아 예상이 돼요. 그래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. 네, 아무튼 패치 노트 이십육 점 이의 어그 하향 그리고 드라구노프 상향 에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전지적 배그 시점의 주요 아젠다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. 기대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슨 말 하나 얘네들이 뭐 이 정도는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. 아, 십자선이나 가지고 놀아야겠다. 존나 말도 안 되는 길이로 못 만드나? 그 사분할? crosshair가 이게 더 안 늘어나요.
밀덕이라면 누구나 아는 탱크게임 월드 오브 탱크. 탱크게임 뉴비인 윤루트가 플레이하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?
야, 근데